만 이렇게. 이거는 뭐야?
자연수.
자, 이거는 자연수야. 자연수라는 수야.
양수 음수 되죠?
어허. 자연수는 다른 말로
양.
양의 정수.
정수.
그렇지.
양의 정수는 줄여서 양수. 양수라고 표현해. 그러면 양의 반대말은 뭐야?
음.
음이지. 원래 봐봐. 1은 플러스 1이야. 플러스가 없어진 거야. 3은 원래 플러스 3이고.
왜 그렇게 써?
원래 이렇게 쓰는 거야. 원래 플러스 3이라 쓰는 거야.
아니, 각도가 왜 그래?
그냥 봐. 자, 근데 자, 양수가 있으면 반대편은 뭐지?
음수.
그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00. 이게 바로 음수야. 그리고 중요한 거 있어. 중요한 거. 여기 네가 알고 있는 숫자지?
어.
양수, 음수, 음의 정수.
음수.
그리고 또 하나.
정수.
틀렸어. 중요한 거야 이거는.
유리수야지, 아.
0.
맞아, 너 세 개 여기 있잖아.
맞아, 0이 제일 중요해. 0 모르면 안 돼. 이 세 개가 바로
정수.
맞아, 이 세 개를 통틀어서 정수라는 거야. 정수. 자, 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너가 제일 헷갈리는 거죠? 뭘까?
유리수.
유리수야. 유리수가 뭐냐? 그래서 자, 분모, 분수 2분의 1, 4분의 1, 0.36, 0.36.
소수.
이건 뭐야? 소수, 분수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0.4. 이거는
유리수.
이것만 유리수야? 아니면 이것도 유리수야?
그것도
아니면 둘 다 유리수야?
근데 유리수가 정수뿐만 아니라 소수 분수를
응. 그러니까 소수,
그럼 둘 다 유리수 아니야?
분수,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유리수야.
유리수. 오케이?
응.
그러면 여기 소수랑 분수는 정수야 아니야?
아니야.
정수에 포함이 안 되지?
응.
근데 소수 분수는 유리수야 아니야?
야.
유리수지?
응.
그치?
응.
그거야. 0은 뭐야? 어떤 수야?
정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고.
0은 뭐야?
정수.
정수지?
아, 양수.
양수야 음수야?
아닌데?
둘 다 아니야?
어.
그치? 그러면 봐봐. 0은 정수야 양수야?
정수, 양수. 아, 정수.
아, 정수야 유리수야?
유리수도 되고 정수도 되죠.
그치? 그러면 중요한 걸 배우자. 자, 여기서 중요한 걸 하나 배워봅시다. 유리수라는 그런 숫자가 있어요. 3.141592 아세요? 파이라 하죠. 포도 파이가 맛있습니까? 사과 파이가 맛있습니까? 아닙니다. 이 파이가 제일 맛있습니다. 파이입니다. 파이가 있고요. 또 뭐 있죠? 잠깐만 기다려봐. 시그마가 있습니다. 자, 이게 실수예요.
Mistake.
실수의 반대편에 뭐가 있죠? 허수가 있어요.
허수.
허수는 i입니다.
I.
A 플러스 bi는 복소수고요. 이게 복소수입니다. 전체가.
음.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뭐 이거는 없애도 되고 찍어 좋은 책 이거.